안녕하세요. 중고차 가이드 중가입니다. 500만원대, 1000만원대 중고차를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사실 차량 가격이 500만원이라도 취등록세, 중개수수료, 보험료 생각하면 200만원이 더 들어갈 금액이죠. 그래서 취등록세, 중개수수료, 보험료까지 다 해도 1000만원이 안 되는 가성비 차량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취등록세는 경차를 제외하면 거래금액의 약 7%이고 수수료는 성능보험료 포함해서 약 50만원 정도, 그리고 자동차 보험료는 10에서 100만원 정도 하는데요. 그랬을 때 부대비용 포함해서 1000만원이 안 되는 차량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리스트부터 공개하고 하나씩 소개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현대 아반떼 AD 1.6 가솔린 2015년 모델입니다. CN7 아반떼가 나오기 전부터 지금까지도 중고차 시장에서 나오면 바로바로 팔리는 자동차 중에 하나가 바로 아반떼와 K3인데요. 아반떼 MD 때만 해도 엔진오일 감소 이슈가 있었는데 아반떼 AD부터는 잔고장이 확 줄어서 운전을 처음 시작하는 사회초년생, 여성분들 그리고 어머님들에게 아주 인기 최고인 차량입니다. 남자분들 마음은 다 똑같지 않나요? 1000만원으로 부대비용 포함해서 고장도 잘 안 나고 사고 나도 수리비 싼 중고차 뭐 없나 찾아보시잖아요. 아반떼 AD가 딱 맞는 차입니다. MD보다도 주행 성능도 좋고 하체도 훨씬 튼튼해졌으니까요. 그리고 뒷자리 공간도 준중형급에서는 거의 가장 크다고 보면 될 정도로 넓다는 거. 과장을 조금 하면 운전석에 앉아서 계기판을 보면 이게 아반떼인지 소나타인지 헷갈릴 정도예요. 그래도 아반떼 AD차를 운행하면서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냉각수인데요. 간혹 냉각수가 줄어들거나 없는 차량들이 있는데 꼭 현대정비소를 방문해서 문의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차는 냉각수가 줄어들면 안 되거든요. 중고차 보러 가시면 냉각수 양이 충분한지 꼭 확인하세요. 자, 은근한 매력을 가진 아반떼 AD 오너 평점은 8.8점이네요. 자, 9점에 가까운 아주 높은 점수로 실제 오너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아반떼 AD 1.6 가솔린 스마트 트림의 시작 가격은 1,800만원인데요. 현재 중고 자동차로는 13만 킬로 740만대이며 부대 비용을 포함을 해도 900만원에 충분히 구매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현대 LF소나타 2.0 가솔린 스마트 2014년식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던 세타 엔진이 지나가고 개선된 누 엔진이 적용된 차량인데요. 소나타 LF 말할 것도 없죠. 중형 세단의 정석이고 4인 가족 패밀리 세단으로 안성맞춤이에요. 잔고장도 없는 편이고요. LF 소나타의 뒷자리로 말할 것 같으면 180cm 성인이 타도 무릎에 주먹 하나 더 들어갈 만큼 널찍한 차인데요. YF 소나타까지는 승차감이 물렁물렁했다면 LF 소나타부터는 하체가 단단해졌습니다. 그래서 운전의 재미도 꽤 있는 차량인데요. LF 소나타는 체격이 큰 운전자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누 엔진이 들어갔다곤 하지만 중고차 특성상 관리를 했던 차와 막 탄 차의 차이가 큰데요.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실 거는 성능 기록부에 있는 배출가스, 특히 탄화수소 수치를 꼭 보셔야 합니다. 이 수치가 높을수록 엔진 상태가 안 좋을 확률이 높으니까 20ppm 미만인 차를 고르시길 추천합니다. 롱다리 운전자를 위한 LF 소나타 오너 평점은 8.5점입니다. 모든 부분에서 점수가 높았는데 연비 점수가 7.6점으로 낮은 편이네요. LF 소나타의 신차 가격은 2,700만원인데요. 현재 중고차로는 16만 킬로 630만원에 차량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대 비용을 포함하면 850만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차는 뽑기 플러스 관리빨인데요. 주행거리로 무조건 판단하기보다는 배출가스와 누유 상태를 보고 좋은 차를 골라야 합니다. 세 번째, 현대 그랜저 HG 3.0 프리미엄 2015년식입니다. 현대가족 다 총 출동했네요. 요즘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기다리거나 하면 현대 HG 그랜저가 많이 보이는데요. 그만큼 아직까지 잘 달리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성비가 높은 차량입니다. 그랜저는 2.4 엔진과 3.0 엔진이 있는데 3.0 엔진이 진동소음이 적고 잔고장도 적은 편이라고 합니다. 편의 옵션은 통풍 시트부터 전동 시트, 전방 주차 감지, 열선 핸들까지 있을 것 다 들어가 있는 그랜저 오너 평점은 8.4점이네요. 3000cc의 여유로운 출력으로 주행 점수와 넓은 실내 공간이 점수가 높으며 큰 엔진 때문에 연비 점수는 6점대로 낮은 편입니다. 연간 주행거리가 1만 킬로 이하로 주행거리가 많지 않고 큰 차가 필요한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그랜저 HG 3.0 프리미엄 신차 가격은 3,300만원인데요. 현재 중고차로는 17만 킬로 700만원에 차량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대비용 포함하면 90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그랜저 HG는 시동을 걸고 핸들을 돌렸을 때 딸깍딸깍 거리는 증상이 있는지 확인하고 그런 증상이 없는 차량을 골라야 합니다. 네 번째, 쉐보레 말리부 2.0 LT 2015년식입니다. 쉐보레 말리부 8세대 초기 모델은 디자인과 묵직한 주행 성능으로 유명했는데요. 단점은 보령 미션, 일명 유리 미션에 대한 이슈가 있었는데요. 2013년 이후 모델은 Gen2 미션이 적용이 돼서 이슈가 많이 개선됐습니다. 8세대 말리부 광고에서도 강한 차체 강성을 강조했는데요. 4톤짜리 컨테이너를 겹겹 4겹을 쌓아서 16톤인데도 무너지지 않는 차체를 보여주네요. 그래서 대형 트럭과 사고 나서 살아나온 운전자가 다시 말리부를 재구매했다는 뉴스도 있었죠. 이렇듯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말리부를 많이 보실 텐데요. 단점이라면 실내 공간 뒷자리가 살짝 좁다는 거, 그리고 트렁크가 과도하게 깊다는 거, 누군가는 말하죠. 트렁크 공간을 줄여서 뒷자리를 늘리지 라고 말이죠. 미국 감성의 차라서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짐을 많이 실을 수 있으니 좋다라고 위안을 해야 되겠네요. 주행 성능과 안전이 강조된 말리부 오너 평점은 8.1점입니다. 동급 차들보다 무거운 차체로 인해 연비 점수가 6점으로 많이 낮네요. 말리부도 주행거리가 많지 않고 동네에서 아이들 픽업하는 안전한 차량으로 구매하기 좋은 차량입니다. 말리부 2.0 LT의 신차 가격은 2,650만원인데요. 현재 중고 자동차로는 12만 킬로 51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대비용 포함하면 700만원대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말리부 구매하러 가실 때는 냉각수통 꼭 확인하세요. 냉각수가 없거나 맑은 붉은색이 아니라면 걸러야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쉐보레 트랙스 1.4 LT 레더 패키지 2015년식입니다. 트랙스는 2016년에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요. 페이스리프트 바로 직전 모델인 2015년식입니다. 소형 SUV라는 장르를 최초로 개척한 모델인 만큼 GM에서 공들여 만든 차량인데요. 동일한 바디를 쓰는 오펠의 모카, 뷰익의 앙코르는 아주 비싸게 판매가 되었습니다.
쉐보레 차량의 특징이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잘 달리고 잘 멈춘다라는 거예요. 쉐보레 트랙스도 그 특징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1.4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잘 달리고 잘 멈춰줍니다. 4인 가족이 타기에 뒷자리가 좁은 편인데요. 혼자서 출퇴근하거나 2인이 나들이 데이트용으로 쓴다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차가 신차로 나왔을 때 시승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경쾌하게 달려줘서 인상이 깊었습니다. 소형 SUV의 창시자 트랙스 오너의 평점은 8.1점입니다. 실내 공간과 편의 장비에 대한 점수가 낮은 편이네요. 수리비도 비싸다고 하고요. 하지만 그걸 다 이겨내고 주행 성능에 만족하신다고 합니다. 트랙스 LT 레더 패키지 신차 가격은 2,150만원인데요. 현재 중고차로는 12만 킬로 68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대 비용을 포함하면 850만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트랙스도 구매하러 가시면 꼭 냉각수 양과 색상이 맑은 붉은색인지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여섯 번째는 폭스바겐 파사트 1.8 TSI 2014년식입니다. 국산차만 가져와도 식상했죠. 폭스바겐 파사트는 골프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린 모델 중 하나인데요. B7 파사트는 실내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모던하고 그리고 넓기까지 합니다. 패밀리 세단으로 제격이죠. 그리고 파사트 아우디 디젤 엔진의 수리비 이슈가 있는데요. 수리비로부터 조금은 더 안전한 1.8 가솔린 모델인데요. 터보가 달려있어서 힘도 좋은 모델입니다. 북미형 모델이라 파사트 GT보다 외관이 부드럽게 생겼지만 유행을 타지 않는 장점이 있죠. 모던하고 심플한 파사트 오너의 평점은 8.8점이네요. 중형 세단의 점수로는 높은 편인데요. 주행성과 가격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네요. 파사트 1.8 TSI의 신차 가격은 3,500만원인데요. 현재 중고차로는 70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대 비용을 포함하면 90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차는 특별한 잔고장은 없는데요. 에어컨은 꼭 켜보고 구매하라고 하네요. 일곱 번째, BMW 1 시리즈 F20 118D 어반 2013년식입니다. 제가 취업하고 혼자 살 때 얼마나 갖고 싶었던 차인지 몰라요. 1 시리즈. 이 모델까지가 후륜구동 모델인데요. 신형 1 시리즈는 전륜구동으로 바뀌어서 섭섭한데요. 작은 차체 후륜구동이라 운전하는 재미가 엄청난 모델인데요. i30와 골프 비슷한 차체 크기에 2000cc 엔진이 들어가서 또 8단 변속기가 같이 달려있기 때문에 아주 가볍게 주행하면서도 연비도 20km 이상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차는 운전을 정말 좋아하고 장거리 주행이 많은 분에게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운전의 재미를 느끼게 해주는 118D의 오너 평점은 8.9점입니다. BMW 차들의 평점이 다 높은 편인데요. 소형차급이라서 거주성 점수가 낮은 것 외에는 엄청나게 높은 점수를 받았네요. 단점은 시트 포지션이 낮아서 키가 크신 분들은 무릎이 조금 불편할 수 있다고 하네요. BMW 118D의 신차 가격은 3,700만원인데요. 현재 중고차로는 14만 킬로 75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대 비용을 포함하면 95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118D를 구매하실 때는 냉각수 양과 상태 꼭 확인해 주시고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에 배출가스 매연이 5% 미만인 차량을 골라야 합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볼보 V40 D2 2015년식입니다. 안전의 대명사인 볼보를 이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40는 i30 골프와 비슷한 크기의 해치백 차량인데요. 추천하는 trim은 D2 1600cc 디젤 모델입니다. T5 trim은 가솔린 고성능 모델도 있는데 이 가격으로는 구매가 어렵고요. V40의 특징은 외관 디자인은 지금 봐도 전혀 올드하지 않은데 실내 디자인이 뭐랄까 약간 그렇습니다. 계기판은 신세계 사이버 포뮬러 아스라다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저는 직관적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 볼보의 해치백 V40를 선택한 오너의 평점은 9.1점입니다. 와, 주행, 연비, 디자인, 품질 다 9점이 넘어가는 완벽한 차라고 하는데요. 단점이 있습니다. 정비소를 찾기 어렵다는 점, 그리고 D2 trim은 DCT 6단 미션에 들어가서 이질감과 내구성이 약간 이슈가 있다고 하네요. 네, 대신 연비는 최고이고요. V40 D2 모델의 신차 가격은 3,600만 원인데요. 현재 중고 자동차로는 13만 킬로 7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대 비용을 포함하면 950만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V40를 구매하실 때는 시승을 통해서 이 DCT 미션이 나와 맞는지 꼭 확인을 해보고 구매하세요. 이거 적응 안 되면 구매하자마자 후회하거든요. 그리고 디젤차니까 매연 항목이 5% 미만인지 꼭 보고 구매하십시오. 그리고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이바이.